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진행 고객님 기뻐하고 계실 텐데, 오늘 출고 차량 먼저 확인하시죠. 자, 대한민국 대표 패밀리카라고 할 수 있죠. 카니발 4세대 차량입니다. 2021년 6월식이고 현재 주행거리 좋습니다. 65,000km. 해당 차량의 옵션 트림은 노블레스 등급을 보유한 녀석이고, 자, 반갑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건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복장이 굉장히 좀 불량합니다. 오전에 차량 검수를 하던 와중에 좀 옷이 좀 이렇게 좀 문제가 이제 생겨서 부득이하게 복장이 불량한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고객님이 멀리 경산에서 이렇게 거주 중이신데 저희 리드카 본점 인천까지 지금 내방 중이십니다. 정말 먼 거리인데도 저를 만나시겠다는 이런 마음에 올라오고 계신데, 비대면 서비스의 장점은 우리 고객분들이 집안에서 편하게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굳이 저를 보시겠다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자, 오늘 진행 고객님 정말 진행이 쉽지 않았습니다. 저희 리드카 찐팬이시기도 하지만 우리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종에 맞춰서 할부를 진행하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자, 제가 우리 고객님 진행이 어려웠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죠. 현재 나이스 666점, KCB 580점이라는 좀 어려운 신용 점수를 지금 나타낸 상황이셨습니다. 하지만 정말 어렵다고 해도 이 어려운 부분을 해결하는 게 진짜 실력이 아닐까 이렇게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진행 고객님 기뻐하고 계실 텐데 오늘 출고 차량 먼저 확인하시죠. 자, 대한민국 대표 패밀리카라고 할 수 있죠. 카니발 4세대 차량입니다. 2021년 6월식이고 현재 주행거리 좋습니다. 65,000km. 해당 차량의 옵션 트림은 노블레스 등급을 보유한 녀석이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얘가 지금 블랙바디인데 외관 바디 관리 상태, 실내 관리 상태가 정말 이 주행거리와는 매칭이 안 될 만큼 정말 신차급입니다. 우리 고객님 자녀분이 세 분이세요. 그래서 지금 다자녀시고 가족이 같이 운행할 차량이 꼭 필요하셨는데 이 카니발 4세대 차량을 꼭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차량을 매칭을 해드리기까지 할부 진행이 좀 어려웠지만 이 어려운 걸 또 해냈고 우리 고객님 또한 지금 굉장히 크게 만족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차량이 리프트에 올라가 있는데 지금 기본적인 경정비를 다 마무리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얘는 뭐 신차 warranty도 아직 짱짱이 남아있는 차량인 만큼 뭐 하체부터 실내 관리 상태, 엔진 관리 상태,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완벽한 신차에 가깝다, 이렇게 최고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진행 고객님 통화가 되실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올라오고 계세요. 그런데도 일단은 우리 고객님 또 실시간 영상통화를 통해서 차량 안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리드카입니다.
아, 예, 예.
예. <laughs> 지금 올라오고 계세요?
아, 예. 제가 지금 이제 한 30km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거의 다 올라오셨네요.
예.
거리가 굉장히 멀잖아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셨어요, 고객님?
아, 4시간 걸리죠.
한 4시간 정도?
예.
야, 우리 고객님 그래도 너무 먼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리드카 본점까지 이렇게 직접 먼 길 마다 않고 이렇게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일단은 우리 고객님 차량이 검수는 이미 다 끝냈고 경정비도 다 끝냈는데 차가 완전 신차입니다, 고객님.
예. 예.
이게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선은 제가, 아, 죄송한데요. 지금 인천에 올라와서 지금 직원을 만나가지고요.
아, 지금 통화가 좀 어려우시구나.
죄송한데, 예. 예, 예,
그러면 어차피 고객님 잠시 후에 이제 오시면 차량 직접 보실 테니까 제가 오늘 해당 차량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만 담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따가 올라오시게 되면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자, 우리 고객님이 지금 통화가 좀 어려우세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이제 차량 안내 이어갈 텐데, 그 엔진룸을 보시면 지금 먼지 한 톨 없이 정말 관리가 잘 된 퍼펙트한 차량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지금 전면부, 측면, 외관 바디 그 어디에도 이 돌빵 하나 없이 이렇게 관리 상태가 완벽한 차량을 찾아보기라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바이지만 정말 좋은 차량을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면 우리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그 이상의 최고의 차량을 저희가 이렇게 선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지금까지 출고했던 이 카니발 4세대 차량들 중에서도 베스트 3 안에 들어갈 정도로 최고의 관리 상태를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지금 옵션 트림이 노블레스죠. 그래서 거의 빠진 게 없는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관리 상태 어메이징 할 정도로 너무 좋고요. 운전석, 조수석 측면, 뒤 후면, 전면 그 어디에도 정말 작은 기스조차 없습니다. 야, 이게 중고차가 맞나? 이럴 정도로 정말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또 가장 중요시하는 게 있죠. 이 타이어 tread. 지금 앞뒤 타이어 tread 60에서 70% 이상 나타내고 있고, 실내 관리 상태가 야, 얘는 65,000을 뛴 차량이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어메이징합니다. 자, 실내 지금 탑승을 했는데 카니발 4세대 차량은 실내 디자인이 굉장히 또 깔끔하기로 정평이 나 있죠. 디지털 계기판을 비롯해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굉장히 깔끔한 around view 화면을 보실 수 있고, 후면, 전면 이렇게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전자파킹, 오토 홀드, 양통풍, 양열선, 그 에어컨 테스트 하겠습니다. 정말 날씨가 굉장히 무덥습니다. 이런 무더운 날씨에 이 에어컨 체크는 꼭 필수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블랙박스가 지금 탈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 차주분이 탈거를 해 가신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저희가 추가로 블랙박스 서비스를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 얘가 지금 디젤이 아닙니다. 가솔린입니다. 최근에 저희 영상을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카니발 차량들을 진행할 때 이 디젤 차량보다 가솔린 차량을 정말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DPF 문제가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고, 이 터보 문제도 이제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왕이면 진행을 하실 때 가솔린 차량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바입니다. 제가 정말 많은 카니발들을 출고를 많이 했는데 이 디젤 차량들은 출고를 한 이후에 정말 많은 문제들이 발생이 됩니다. 하지만 가솔린 차량들은 출고 이후에도 정말 큰 문제 없이 우리 고객분들이 굉장히 크게 만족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지금까지도 앞으로도 계속 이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만큼은 가솔린 차량을 추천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에어컨 상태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스마트키 두 벌 확인되고 있죠. 우리 고객님이 이 차량을 운행하시는데 정말 쾌적한 운전을 하실 수 있을 만큼 편의사항이 모두 갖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정말 좋은 차량이란 정말 좋은 업체를 선택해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 정말 이 업체 선정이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 고객님도 정말 어려운 과정이 있었지만 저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차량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자, 현재 내가 저신용이다. 그래서 어떤 업체를 만났는데 이 업체에 끌려서 내가 원하는 차량이 아닌 다른 차량을 선택하게끔 강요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절대 이런 부분들에 현혹되지 마시고 정말 내가 원하는 차량이 있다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리드카를 통해서 원하시는 최고의 차량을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정말 좋은 조건에 원하시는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업력 18년 리드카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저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건프로가 상상 이상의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